보이잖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어, 여긴데?
아니, 걔들 위치가 뭐 점 짱짱짱짱짱.
없어졌어요.
안녕하세요. 네. 아니, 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기록커 구독자
얘 핸드폰 왜 이렇게 커?
아, 할텐 암 제 어떤 Biergarten 이쁜 데 왔다.
어떡하네.
오, yes. 좋아. Italiano.
방, 뭐,
아, 여기 있네. 괜찮네. 여기 있고.
여기?
아니면 좀 한번 보자. 한번 한번 봅시다. 야, 여기 괜찮다. 와. 오, 좋아 여기. 야, 추우니까 이렇게 칸막이 해놓고 난로 할중 갖다 주는. 와. Herzlich willkommen in Deutschland.
하나, 둘, 셋.
나경. Also ist typisch deutsches Essen. Und also ich, eigentlich mache ich nicht. Ich, ich liebe Kimchi. Also ja, ist angenehm und sehr grün, alles grün und hoch. Ja, also ja, es
아, 오늘 너무 진짜 행복하네요. 네.
그러죠. 아, 잘하시네 이거.
네.
채널 운영자 샤츠 셰츠인가 체리인가 뭐
아, 회장이라, 회장이라서, 회장이라서.
최,
체리인가 샤츠 있잖아.
아, 맞, 아, 맞아, 맞아.
체리
최 스칼렛?
핑크 색깔, 핑크 색깔.
체리티.
아, 오늘 팬미팅 진짜 너무 즐거웠습니다.
예, 해외 팬미팅을 위해서 제가
영광이었습니다.
이렇게 유튜브로만 보던 유튜버님을.
지금 여기까지 와서 연예인 보는 기분 이제 조금 알지 이런 느낌.
알지. 날씨도 너무 좋네요.
아, 좋네 여기. 풍뎅이도 있고.
우리도 있고.
갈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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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바이.
Tschüss. Tschüss.
Ciao.
Bis bald.
Bis bald.